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대. F1은 0이고. 여러분, 요거 나왔거든? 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야? 얘들아, 이거 유명한 거야. 이 나 조건을 얘들아 뭐에 어떻게 고칠 수 있어? 얘들아, 이거 봐봐. 결론부터 말할게. 아이고 씨. 뭘까 얘들아 이거? X분의 fx를 뭐 한 거야? 미분한 거야. 그럼 봐봐. 어떻게 돼? 미분하면 분모 제곱이고 분자 미분, 분모 곱해요 빼기 분자 내비두고 분모 미분 이렇게 된 거잖아. 얘야 얘들아. 그러니까 이게 x exponential x라고. 이걸 아는 게 핵심이었어. 워낙 유명한 거야 얘들아. 이거 알아야 돼. 이거 보면 얘들아 이렇게 만들 줄 알아야 돼. 알았죠? X분의 fx 전체 미분한 게 요건 거야. 그럼 뭐해 이제 두 번째? 양변 적분해야 될 거 아니야? 맞아요 여러분? 양변 적분하라고. 그럼 어떻게 돼? 양변 적분하면 x fx는 뭐야? integral x exponential x dx죠? 그럼 얘 적분하면 뭔데? 부분 적분 아니야? 부분 적분? 금이 그적 미그? 그적 미그. 얘들아 어떻게 돼? 이렇게 되지? C 붙여줄게요. 자, 힌트 준 거 있나요? 아, 이 가조건 줬잖아. 가조건. F1은 0. 아, 근데 이거 하기 전에 F1 바로 할게. F1은 0 하자. 여러분 여기다 이게 얘잖아. 그럼 1 넣으면 뭔데 얘들아? F1 나오고 1 넣으니까 뭐야? 여기 exponential 빼기 exponential C니까 뭐야? 적분상수 C 몇이에요 여러분? 0 아닌가요? 0? 맞아요? 적분상수 C는 0이라고. 그럼 fx는 뭐야 얘들아? 요 x 이렇게 곱해지면 되잖아 얘들아. X 곱하기 x exponential x 빼기 exponential x. 인정? 뭐 물어본 거야? F3 3 곱하기 뭐죠 여러분? 여기 3 넣으면 2 곱하기 exponential 3이고 마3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니까 뭐죠? 마이너스 4 exponential 마이너스 3이에요 여러분. 둘을 곱하라는데 곱하면 몇이야 이거? 12고 6이니까 뭐야 이거? 12에다 6 곱하니까 72? Exponential 0제곱. 정답은 뭐예요 여러분? 72.